아니야.
첫째 날.
영어 첫째야?
아, 영어가 첫째네.
7월 1일.
아, 세상에.
이제 6월 중순이 되고 있지. 이번에는 그래도 진도 좀 다음 주에 다 끝나니까 공부할 시간이 거의 2주 이상 있어요. 휴가도 좀 까고.
야, 기현아, 우리 시간표 어떤지 아냐, 시간표?
엄청 넓었네.
어?
엄청 넓어.
어떻게? 이거 올려놨을 텐데 못 찾.
수학이 마지막 날이라고?
수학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 화학물리 때문에.
자, 마지막 정문 마무리합시다.
그 나눗셈 선생님 당했어.
A번부터 봅시다. 우리 빅터는 apply for 동사는 지원하다라는 뜻이죠. apply for 지원했다. 어디에 지원했냐면 the position of office cleaner, 사무실에 청소부의 역할에 지원했습니다. 이 포지션은 이제 지위라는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office cleaner 자체가 사무실 청소부의 이 어떤 지위에 지원을 했다. 어디에 있는 at a very big company, 매우 큰 기업의 청소부 자리에 지원을 했습니다. 자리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 매니저가 interviewed him, 그 빅터를 인터뷰했습니다. 그리고는 gave him a test, 그에게 테스트를 줬습니다. 어떤 테스트를 줬냐면 cleaning, 청소하는 거, 또 stacking, 이제 stock이라는 동사는 원래 쌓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회사에서는 이제 비품을 쌓아 올리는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비품 뭐 쌓기 얼마나 잘 정리정돈해서 쌓는지, 그리고 또 supplying, 이 제공하기, 뭐를 제공하는 거냐면은 designated에다가는 우리 밑줄을 쳐놓고 designated, 이거는 이제 designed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designated는 무슨 뜻이냐면은 지정된이란 뜻이에요. 지정된.
Facility areas. 이 facility areas는 공급 시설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는 한글로 뭐라고 적으면 되냐면 facility areas에다가 부서라고 적어봅시다. 그래서 세 가지를 실험을 한 거예요. 시험을. 첫 번째 청소하기, 두 번째 비품 쌓기, 세 번째는 지정된 부서에 supplying, 물건 공급하기. 잘하는지 시험을 했다. After observing, 분사구문이죠. After ing. 지켜본 이후에 what he was doing, 그가 무엇을 하는지를 지켜본 이후에. 그럼 이제 A번의 he는 빅터가 되겠죠. 빅터가 어떻게 일을 잘 하는지 지켜본 이후에 매니저는 said, 말했습니다. You are hired. 당신은 채용되었습니다. 고용되었습니다. Give me your email address. 너의 이메일 주소를 나에게 보내라. And 그러면 나는 will send you, 너에게 보내줄게. Some documents, 어떤 문서들을. 어떤 문서들이냐면 to fill out에 이제 to가 document를 꾸미죠. fill out 동사는 이제 적다라는 뜻입니다. 원래 이제 채워넣다라는 뜻인데 문서를 꾸며주기 때문에 적을 문서들을 좀 보내줄게. 그러면 이제 막 이력서 뭐 이런 거, 신상 정보 이런 거 다 적겠죠. 그 다음은 이제 C로 갑시다. 빅터는 reply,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냐면 I don't have a computer. 저는 컴퓨터가 없어요. Nor an email이라고 나왔는데 nor에다가 세모를 쳐놓읍시다. 이 nor라는 이제 앞문장이 부정문일 때 nor를 쓰면은 이 부정에 또한이 되는 거예요. 또한. 그래서 이 nor이 이제 원래 문장이 뭐였냐면은 원래는 and 주어 동사 not either였어요. 요거는. 근데 and, not, either가 합쳐져서 nor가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 nor가 나오면은 뒤에 있는 주어랑 동사는 도치가 발생하기 때문에 동사 주어로 도치가 돼요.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뭐였냐면 nor do I have 였는데 do I have가 앞에 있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생략이 되고 뭐만 나왔냐면은 이제 이메일만 남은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문장을 바꾸면 I don't have a computer nor do I have an email 이렇게 되는 거겠죠. 저는 컴퓨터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메일도 없습니다.
I'm sorry. 죄송합니다. Said the manager. 이 매니저가 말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I'm sorry를 죄송하다라고 해석하면 좀 이상하니까 여기서는 좀 유감이네요 라고 해석을 하는 게 좋겠죠. 매니저가 그거 참 유감이네요 라고 이제 말을 한 거예요. And he added. 그리고 이제 이 매니저가 덧붙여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If you don't have an email, 만약 너가 이메일이 없다면 How do you intend to do this job? 어떻게 너는 intend라는 동사는 원래 뜻은 의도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이제 의도하다라고 해석하면 좀 한글로 어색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려고 하냐, this job, 이 직업을 어떻게 하려고 하냐 라고 이제 물어본 겁니다. 너는 이 직업을 어떻게 할 의도이니? 어떻게 하려고 하니? 하려고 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왜냐? This job, 이 일은 requires는 5형식 요구 동사입니다. 이 일은 요구한다. You 너에게 to have가 이제 보어 C가 되겠죠. 가지기를. 이메일 주소를 가질 것을 요구한다. I can't hire you. 나는 너를 고용할 수가 없다. 이메일 주소 없으면 이 일 어떻게 하냐. 너 이거 이메일 없으면은 못한다. 빅터는 left 떠났습니다. With no hope at all. 이 with no가 나오면은 without이랑 같은 뜻이죠. 희망도 없이 떠났습니다. 근데 at all이 나왔는데 이 at all은 부정을 강조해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전혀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전혀 희망 하나 없이 떠났습니다. 아, 나는 청소 또 못하는구나. He didn't know. 그는 몰랐습니다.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대요. 역시 이 양괄호 D번도 빅터를 말하는 거죠. With는 가지고라는 뜻입니다. Only $10. 오직 10달러를 가지고 in his pocket. 그의 주머니에 있는 10달러로 뭘 해야 될지 몰랐다. 아, 나 이제 거진데 뭐하지? He then 그리고 나서 그는 decided 결심합니다. To go to the supermarket. 마트로 가기로 이제 결심을 하고 거기서 bought 샀습니다. 10kg 박스에 토마토를 샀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토마토 산 거야, 10달러로. 다음 B번으로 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sold the tomatoes, 토마토를 팔았습니다. In a door to door round. 자, 우리 이 문과 문을 돌면서 집집마다, 그러니까 in a door to door round라는 표현은 문과 문을 돌면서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집집마다 다니면서 토마토를 팔았던 소리입니다. In 2 hours가 나왔는데 여러분들 in 다음에 시간이 나오면 in은 후에라는 뜻이 됩니다. 2시간 지난 후에. 그는 succeeded, 성공했습니다. 이때 이 succeed라는 동사는 자동사예요. 그러니까 succeed에서 문장이 끝난 거야. 그럼 그 뒤에 있는 to는 뭐냐? 그 뒤에 있는 to는 결과적 용법의 to부정사입니다. 그는 성공했다. 문장 끝나고 to double. 그 결과 더블 두 배가 되었다. His capital 자산이 자본이 두 배가 됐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원래 10달러였는데 토마토 다 팔았더니 20달러 됐다는 소리잖아. He repeated. 그는 반복했습니다. The operation. 이 과정을 three times 세 번 반복했대요. 그러니까 20달러를 한 번, 또 20달러 했으니까 이제 40. 또 이제 20달러 했으니까 60. 그래서 return home 집에 되돌아왔습니다. With $60, 60달러를 가지고 되돌아왔다. 빅터는 realized 깨달았습니다. 뭐를 깨달았냐면은 that절을 깨달았대요. 아, 저거 뭐야?
보도블록 공사.
아, 그래? 그는 깨달았는데 뭘 깨달았냐면은 바로 that절을 깨달았습니다. He could survive. 그는 살아남을 수 있다는 걸 깨달았대. By this way. 이 방법으로. And 그리고 started의 동사 2번. 시작했습니다. To go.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earlier 더 일찍 가서 and return late 늦게 되돌아왔다. Thus 따라서 his money 그의 돈은 double or triple each day 두 배가 되거나 triple 세 배가 되었습니다. Each day 매일매일 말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돈 가지고 나가면 항상 두 배 되거나 세 배 된 거야. Shortly later는 잠시 이후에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얼마 안 돼서 shortly later는 soon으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조만간 he bought a cart. 그는 카트도 샀고 then a truck, 트럭도 샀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그는 had his own fleet of delivery vehicles 가지게 됐습니다. 그의 우리 fleet of delivery vehicles는 우리 배달 트럭을 말하는 겁니다. 배달 트럭을 가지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fleet of에다 밑줄을 쳐놓고 fleet of에다 뜻을 뭐라고 쓰냐면 fleet이 이 여러 개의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한 대만 가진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의 여러 대의 배달용 자동차를 가지게 된다는 소리예요. 계속 이렇게 판매하고 돈을 불리고 하는 과정을 가지다 보니까 트럭 한 대가 아니라 여러 대를 가지게 됐다는 소리입니다. 자, 이제 양가로 D번으로 가서 맨 마지막 several years later 몇 년이 지난 이후에 Victor's Company 이 빅터의 회사는 became 되었습니다. The biggest food company 가장 큰 식품 회사가 되었대요. In his city 자신의 도시에서 말입니다. 그리고 그는 started plan 시작했습니다. 계획하기를 his family's future 그의 가족의 미래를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And decided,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뭐를 결심했냐면 to get life insurance. 우리 insurance라는 명사는 보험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life insurance는 생명보험이 됩니다. 생명보험을 get, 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자기가 죽으면은 죽었을 때 돈이라도 탈 수 있게끔 보험도 가입을 합니다. 그래서 그는 called, 전화했습니다. 누구에게? Insurance broker, 이 보험업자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When the conversation was concluded, 이 보험업자와의 대화가 was concluded, 끝났을 때, 그때 he asked, 그가 물어봤습니다. 그에게 his email, 그의 이메일을. 그 여기서 주어 he는 insurance broker를 말하는 거잖아. 보험업자가 물어봤다. him, 그에게. him이 빅터가 되는 거고 his email이 his도 빅터가 되는 거죠. 이메일이 뭡니까? 물어본 거야. 그러자 빅터는 reply, 대답했습니다. I don't have an email. 저는 이메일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을 한 거야. 그러자 the broker, 이 보험업자는 replied, 대답했습니다. Curiously, 아주 좀 의아하게 대답을 했대요. You don't have an email? 너 이메일이 없다고? And yet, 그런데 succeeded, have succeeded, 성공했네요. 이메일도 없는데 성공했네요. 그 다음 여기서도 역시 succeed가 자동사기 때문에 문장이 끝났고 to build는 그 결과를 말해주는 to부정사 결과적 용법입니다. To build an empire. 그리고 대기업을 만들었네요. 이메일도 없는데 대기업 만들었네. 이렇게 대답을 한 거야. Do you imagine? 당신은 imagine 생각합니까? What you could have been. 여기서 우리 what could have been이 나왔는데 could have been에다가 밑줄을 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if you had에 had에다 밑줄을 쳐보세요. 그럼 이게 이제 뭐냐? 우리 가정법 중에서 혼합 가정법이라는 게 있죠. 혼합 가정법이라는 게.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은 동사가 처음에 if절에는 had라는 과거 동사 나왔죠. 근데 주절에는 could have pp가 나왔다. could have pp가. 얘는 과거 동사를 썼기 때문에 해석을 할 때는 뭐가 되는 거야? 지금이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봐봐. 책에 보면은 if you had an email이잖아. 만약 네가 이메일이 있었다면은 그러면은 do you imagine, 네가 생각하기에, imagine 그냥 생각하더라 해석한가? 네가 생각하기에 무엇을 you could have been, 너가 무엇이 되었었을까요? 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물어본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이메일이 있었다면 뭐가 됐겠습니까? 당신이 이메일도 없는데 지금 대기업을 만들었는데 이메일이 있었다면 당신이 뭐가 됐겠습니까? 라고 봉업자 물어본 거야. 그러자 he thought, 그는 생각했습니다. For a while, 잠깐 동안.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아, 이메일이 있었으면 저는 office cleaner, 청소부가 되었겠죠. 라고 대답을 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had 동사가 과거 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우리 if 가정법 과거는 얘를 원래 지금이라고 해석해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비문인 거야. 정확한 문법으로 쓰려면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를 had had로 써야 돼. 왜냐? 네가 이메일이 과거에 있었더라면은 과거에 무엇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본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때 had는 가정법의 시제이기 때문에 한 시제 이전으로 써준 거다. 그랬으면은 저는 아마 과거에 청소부가 되었을 겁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순서 12도 했고 나머지 대상 같다는 거 5번 했고 빅터에 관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우리 5번 이메일이 있다고 대답했다. 이거는 틀렸죠. 이메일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모의고사는 끝났고 다음 주 교과서 6과 하나만 하면은 마무리 되겠죠?